얘를 y축으로 얼마큼 평행이동했니?
6,
응? 뭘 보라 그랬어?
에,
플러스 0에서 플러스 2가 됐지.
2,
y축으로 얼만큼?
2,
2만큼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했다. 개념 6번에서 자, 이번에는 평행이동을 하는데, 평행이동은 뭐냐면은 모양은 안 바꾸고 위치만 바꾸는 거야. 그럼 직선의 모양이라고 하면은 기울기가 모양이 된단 말이죠. 기울기가 안 바뀌고 위치만 이동하는 거야. 어떤 일이 생기는지. 자, 얘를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데 y는 마이너스 x 그래프를 보면 0 대입하면 0일 거고 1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일 거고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1 나오겠지. 이게 이어져 있는 이런 그래프겠죠? 이걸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다라는 건 뭐냐면 0,0 이 점도 한 칸 올라가고 이 점도 한 칸 올라간다는 얘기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생긴 직선인 거겠죠? 됐나요? 자, 그러면 x에 0을 대입했을 때 얼마가 나와야 돼? 1이 나와야 되지. 평행이동을 하면. 그죠? 0을 대입했을 때 1 나오는 건 둘 중에 뭐예요? 1번이죠. 자, 요렇게 생긴 식이 있습니다. 자, 요건 뭐라고? x 자리에다가 요 숫자를 대입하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f 마이너스 3분의 1은 6에다 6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에 마이너스 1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계산하면 약분하고 약분하고 2라서 마이너스 2 빼기 1이라서 마이너스 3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하나 좀 설명해 볼게. y는 fx라고 되어 있는 건 뭐냐면 내가 여기서 계산한 결과를 y좌표에다가 찍어라 라는 뜻입니다. 한 번 더 강조해요. 요거 처음에 y랑 얘랑 똑같은 뜻인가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 참고로 가지고 뭐 필기해 봅시다. 자, 원의 넓이 구하는 식 혹시 기억하니? 원의 공식, 원의 넓이 공식.
반지름 2, 2분의 1,
반지름 곱하기 자, 파이 r 제곱.
아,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기억나죠?
네,
원의 둘레는 뭐였지? 원의 둘레 2 파이 r. 그래서 외우기 좋은 게 뭐냐면
네,
둘 다 2랑 파이랑 r이 들어가. 어차피 원의 넓이, 원에 관련된 공식은 그때 제곱하면 넓이고 두 배 하면 둘레인 거야. 그러니까 느낌상 넓이가 대부분 둘레보다 수가 더 크잖아. 대체적으로 크게 나왔잖아.
네,
그래서 제곱이 두 배보다 대체적으로 크니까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원의 넓이고 원의 둘레예요. 자주 이제 보게 될 건데. 자, 그러면 맞죠? 반지름의 길이가 x야. 그러면은 r 대신에 x가 들어가니까 파이 x의 제곱이지.
1번이에요? 2번이에요?
2번.
2번. 공식만 알면 되는 거죠. 필기하시고. 자, 두 변수입니다. 이제 변수라는 말이랑 있고 상수라는 말이 있어. 요거 좀 하나만 넘어갈게. 변수, 상수. 변수가 약간 좀 더러워 보이지만 그런 뜻은 아니고요. 변한다라는 뜻이고 항상 할 때 상자야. 알죠? 상자, 한자 배우니?
네.
아, 진짜? 이름 한자로 쓸 수 있니, 세훈?
아니, 우리나라는 몰라요.
아니야? 아, 진짜? 한자 쓸 일이 없지. 자, 변한다의 변자고, 변수라는 말은 일상생활에 쓰지 않니? 좀 변수가 있어. 이런 말 써보지?
음,
안 써요?
음,
참. 내 진짜 요즘 너네 나이 때는 수학이 더 어려워진 게 뭐냐면, 선생님 어릴 때 진짜 막 회초리로 맞아가면서 한자를 배웠거든. 그러니까 초등학생 때 이미 변수의 변이 무슨 뜻인지를 알고 있어. 그렇게 중학교로 올라오는 게 이게 쉬운데 너네는 안 배우잖아. 참 어느 순간 언젠가부터 특히 너네가 코로나까지 겪으면서 더 심해진 거야. 초등학교 때 배우는 게 적으니까. 어쨌든 자, 변하는 수고 정해져 있는 수라는 뜻이야. 그렇게만 일단 알아두고 나중에 또 알게 될 거야. 나이가 들면.
음,
자, 두 변수가 있어. 변수라는 거는 내가 어떤 값을 대입할 때마다 달라지는 수. 자, y가 x의 함수이면 이라는 말은 이렇게 해석하면 돼. Y가 x값에 따라서 변하는 수이면 이라는 뜻이야. Y랑 x의 일정한 규칙이 있다라는 뜻이야.
네,
함수라는 말은. 자, 그러면 동그라미 그렇지 않으면 x라는 거야. 봐봐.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달라지면 넓이는 달라지니?
네.
그쵸. 그러면 얘는 함수예요. 이해됐죠? 함수. 자, x에다가 2를 대입했더니 4가 나오더래요. 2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3에다가 2를 곱해서 a를 더했더니 4가 나왔다고 합니다. 3, 2, 6.
6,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6 더하기 잘했습니다. 얘가 넘어갑니다. 뭘로 넘어가죠?
플러스 6.
그렇지. 그래서 a는 4 플러스 6이라서 얼마입니까? 10. 여기도 1이고 지수가. 근데 얘는 전개하면 어떻게 되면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가 되지. 지수가 2가 되죠. 요거는 2차 함수가 돼요. 2차 함수. 그래서 3번이 틀렸습니다. 자, 그다음 2번 y가 x에 대한 1차 함수인 것은, 자, 요건 이제 한글을 좀 잘 읽어야 되는데, 정다각형, 정n각형이라는 뜻이야. 결국은 뭐 이각형이면 x의 2, 삼각형이면 3. 자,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식 까먹었을 거예요. 어쨌든 자, 2분의 n의 n 플러스 1 뭐 이렇게 나오는 식입니다. 어쨌든 x라고 했을 때 2차식이 돼 얘는.
넘어갈게요. 그냥 대각선 뭐 외울 순 없으니까 다시. 자, 시속 30km로 x시간 동안 달려요. 그러면 1시간에는 30km, 2시간에는 60km지.
네.
3시간에는 90km. 그래서 얘랑 얘를 곱하게 되지. 그래서 30x만큼 되는 거지, 거리가. 어쨌든 얘가 뭔지는 모르지만 둘 중에 하나만 식을 셀 수 있으면 맞출 수 있죠. 2번이고. 자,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은 산수한 거, 산수만 잘하면 되죠. x에 2 대입하고 2분의 1 대입하고. 자, 2 대입하면은 마3에다 2 곱하면 얼마니?
6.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6이지. 마이너스 6에다 1 더하면 얼마니?
마이너스 5.
그치, 그치. 그래서 얘는 틀렸지? 그래서 답은 1번이겠네요.
네.